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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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공주아줌마입니다. 오늘은 용인 동백지구에 왔는데요. 삼각김밥에 강자가 나타났다고 해서 한번 와봤거든요. 그런데 여기 뒤에 보이는 여기 강다짐이라는 삼각김밥 전문점인데요. 뭐가 있는지 맛이 어떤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많네요. 기본부터 참치마요, 매운거, 치킨마요, 소불고기, 매콤 멸치에도 맛있겠다. 불닭, 치밥, 돈가스, 매운 것도 있어요. 그리고 떡볶이 종류도 있고 화끈하게 매운 것도 있어요. 우와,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겠네. 세트도 있고. 메뉴가 다양해서 누구나 좋아하겠더라고요. 떡볶이 세트 메뉴에 로제 떡볶이로 변경하고 삼각김밥도 더 주문했답니다. 좋은 쌀로 밥을 지어서 고슬고슬한 것이 맛있고 두툼해서 양도 괜찮았어요. 수저나 컵도 살균기에 들어있어 깨끗하더라고요. 밥을 살짝 식혀서 만들어서 그런지 식감이 좋았어요. 로제 떡볶이도 정말 맛있어서 떡볶이 맛집인 줄. 처음 먹은 매콤 멸치 삼각김밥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간이 딱 맞고 밥이 고슬고슬한 것이 정말 맛있네요.
Very good.
돈가스 삼각김밥도 역시 맛있고 두툼해서 입이 작은 저는 몇 번에 나눠서 먹었고요. 로제 떡볶이는 또 얼마나 맛있게요. 매콤 고소한 떡볶이 국물은 요렇게. 매콤 고소한 국물을 추가했더니 더 맛있네요. 맛있는 음식은 역시 사랑입니다.
맛있어서 포장까지 했는데 정말 깔끔하고 이쁘게 포장해 주더라고요. 공중부양 할 수가 있으니 조심해서 개봉했답니다. 아이들 학원 갈 때나 배고픈데 시간이 별로 없을 때 간편하고 맛있는 삼각김밥. 위생적인 포장이라 더 좋은 강다짐 삼각김밥. 요즘 근처에 많이 생기니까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려요.